안녕하세요. 원하는 부동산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물건은 속초시 노학동 토지입니다. 면적은 총 431평으로 매가는 평당 120만원, 총 5억 1,600만원입니다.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주거지역으로 양호한 건폐율을 지녔으며 지목은 현재 전이며 지목에 맞게 사용 중에 있습니다. 본 토지로는 총 두 군데 진입로가 있습니다. 지적도상 도로로 되어 있는 1번 진입로 외에 포장되어 있는 구거기를 따라서 통행이 좀 더 편한 2번 진입로가 있습니다. 본 매물 인근에는 노학동 순두부촌이 위치하여 여름 휴가철이나 주말 공휴일에는 차량 통행이 비교적 많은 편이며 속초 IC와 워낙 가깝기 때문에 고속도로를 통해 이동하신다면 접근성이 매우 높은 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다만 도로 건너편 직선거리 150m 앞에 레미콘 공장이 있어서 공장 가동 시 소음이 일부 느껴지는 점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매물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 영상 초반부에 설명드린 대로 포장된 2번 진입로가 보이고요. 비포장된 1번 진입로도 보입니다. 어느 방향으로든 출입이 가능하니 통행에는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. 매물 위치에서는 울산바위가 남서향 방향으로 조망됩니다. 현재 지목인 전에 맞게 토지를 이용 중이십니다. 본 토지는 431평이 넘어가는 농지로서 취득 시 농어경영계획서와 함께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필요로 합니다. 매입 전 본인이 위와 같은 행정 절차가 가능한지 시청에 사전 검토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원하는 부동산이었습니다.